이제 합심하여 우리 예배를 합시다. 온 마음으로 모든 전심을 다해 각자의 삶 멍에를 지며 흩어졌던 마음 다시 성령이 주신 한 마음으로 이제 합심하여 우리 예배를 합시다. 온 마음으로 모든 전심을 다해 각자의 삶 멍에를 지며 흩어졌던 마음 다시 성령이 주신 한 마음으로.
예수께서 각 성 각 마을로 다니사 가르치시며 예루살렘으로 여행하시더니 어떤 사람이 여짜오되
주여, 구원을 받는 자가 적으니이까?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리라. 집주인이 일어나 문을 한 번 닫은 후에 너희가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며 주여 열어주소서 하면 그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온 자인지 알지 못하노라 하리니, 그때 너희가 말하되 우리는 주 앞에서 먹고 마셨으며 주는 또한 우리를 길거리에서 가르치셨나이다 하나, 그가 너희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행악하는 모든 자들아 나를 떠나가라 하리라. 너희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모든 선지자는 하나님 나라에 있고 오직 너희는 밖에 쫓겨난 것을 볼 때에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사람들이 동서남북으로부터 와서 하나님의 나라 잔치에 참여하리니 보라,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도 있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될 자도 있느니라.
곧 그때에 어떤 바리새인들이 나아와서 이르되
나가서 여기를 떠나소서. 헤롯이 당신을 죽이고자 하나이다.
너희는 가서 저 여우에게 이르되 오늘과 내일은 내가 귀신을 쫓아내며 병을 고치다가 제삼 일에는 완전하여지리라 하라. 그러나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는 죽는 법이 없느니라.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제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너희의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림바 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를 찬송하리로다 할 때까지는 나를 보지 못하리라.
오늘 보신 본문의 삼십사 절 이하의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의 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독수리의 밥이 될 줄도 모르고 이리 뛰고 저리 뛰고 있는 병아리와 같은 이스라엘을 마치 암탉이 그 날개 아래 품어주듯이 예수님이 그들을 품어서 보호해 주시고 살려주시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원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들을 품어주시려고 했지만 그들이 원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주님의 사랑을 거절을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의 사랑을 받아들이면 얼마나 좋습니까? 그런데 왜 그들이 거절을 했을까요? 이 거절을 하는 사람은 주님의 사랑을 모르거나 주님의 사랑을 믿지 않기 때문에 이러한 짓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주님을 사랑하지도 않고 주님의 사랑을 거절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주님의 사랑을 믿고 주님의 사랑을 아는 사람입니다. 주님의 사랑을 믿는 사람, 주님이 나를 사랑한다는 것을 아는 사람들은 반드시 주님을 사랑하게 될 줄 믿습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 차 있습니다. 창세기 일 장부터 보면 하나님이 우리가 뭔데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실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주 만물을 만들어 놓으시고 에덴 동산을 만들어 놓으시고 마지막에 사람을 만들어 놓으시고는 이 모든 것을 정복하고 다스리라고 하시면서 우리에게 다 줘버렸습니다. 저는 창세기 일 장부터 보면 하나님의 사랑이 느껴집니다. 성경 전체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누구든지 저를 믿기만 하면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으리라고 했습니다. 누구든지 어떤 죄인이라도 예수를 믿기만 하면 영생을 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오 절에도 보니까 나 곧 나는 나를 위하여 내 허물을 도말하는 자니 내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은 어떤 죄인이라도 받아주신다고 했습니다.
주님은 그렇게 사랑이 많으신데 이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어떻습니까? 회개하지 아니하고 스스로 구원받기를 포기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행동하는 그들을 보시면서 우리 주님의 마음이 얼마나 아프시겠습니까? 구원의 문은 언제나 열려 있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를 믿기만 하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습니다. 누구든지 회개하면 아무리 죄가 많아도 죄사함 받고 우리 하나님은 용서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 하나님은 기억도 하지 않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나 거절하는 자에게는 오직 멸망이 있을 뿐입니다. 그래서 삼십오 절에 보니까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린 바 되리라. 예수님은 이렇게 최후의 통첩을 하시고도 사십 년을 더 기다리셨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예루살렘 멸망을 얘기하는 거죠. 회개할 기회를 주시기 위해서 사십 년을 더 기다렸다는 겁니다. 이렇게 말씀하시고도 그냥 멸망시킨 것이 아닙니다. 사십 년이라는 기회를 더 주셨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자비하심이 얼마나 큽니까? 그러니 끝까지 회개하지 아니함으로 사십 년이 지난 주후 칠십 년경에 완전히 멸망을 하고 맙니다. 오늘날 이 세상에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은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멸망의 길을 가면서도 회개하지 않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여러분, 이것은 자기가 몰라서 그러지 얼마나 위기 속에 살고 있는지 모릅니다. 오늘 밤이 마지막이 될지도 모르는 것입니다. 시편 칠 편 십일 절에서 십삼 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하나님은 의로우신 재판장이심이요 매일 분노하시는 하나님이시로다. 사람이 회개하지 아니하면 그가 그의 칼을 가심이요 그의 활을 이미 당기어 예비하셨도다. 죽일 도구를 또한 예비하심이요 그가 만든 화살은 불화살들이로다. 우리가 범죄하고 말씀대로 살지 않고 죄 가운데 살 때마다 하나님은 매일 분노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회개치 아니하면 칼을 가르신다는 것이죠. 그리고 활을 당겨서 심장을 향해서 시위를 당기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 가운데 살면서도 회개하지 아니할 때 이렇게 위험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언젠가 마지막이 될지 모르는 것이죠. 여러분, 주님은 자비하셔서 참고 기다리십니다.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주님이 무작정 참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죄악의 분량이 차 보면 어떻습니까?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릅니다. 우리 주님은 사랑하시기 때문에, 자비하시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도 멀쩡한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이 마지막이 될지도 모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사랑을 거절하지 마십시오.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고 계십니다. 그 사랑을 깨닫는 사람은 회개할 줄 믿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주님을 사랑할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주님의 사랑을 깨닫고 늘 감사하면서 주님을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제 합심하여 우리 예배를 합시다. 온 마음으로 모든 전심을 다해 각자의 삶 멍에를 지며 흩어졌던 마음 다시 성령이 주신 한 마음으로 이제 합심하여 우리 예배를 합시다. 온 마음으로 모든 전심을 다해 각자의 삶 멍에를 지며 흩어졌던 마음 다시 성령이 주신 한 마음으로.